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자녀가 없다는 이유로 풍요를 상징하는 많은 자녀를 가진 브닌나에게 핍박을 당하는 겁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자녀가 풍요를 상징하던 시대, 자녀를 풍요 이렇게 생각한다면 이 기도는 나에게 풍요를 주시면 내가 그 풍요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한나의 기도는 풍요를 바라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는 기복적인 기도가 아닙니다.